너, <laughs> 너 진짜 올라갈 수 있어?
아, 되죠, 되죠.
어? 너 여기 계단 보는 순간 욕할 것 같은데?
되죠, 완전 되죠.
와.
뭐야?
와.
<laughs>
어이씨.
너 내가 내가 얘기했다 너.
내가 여기다 놓고 내려, 내려.
혼자서도 들고 올라갈 수 있다고 네가 얘기했지?
아이, 되죠, 되죠, 되죠.
오케이, 물어.
아,
바지 그거 안 불편해?
아, 안 불편해.
바지 벗고 해도 돼.
아, 전혀, 전혀, 전혀 안 불편해.
괜찮아. <laughs> 안 찍을게.
전혀 안 불편해.
<laughs> 이거 혼자서도 할 수 있다 그랬잖아.
아, 당연하죠, 당연하죠. 다 되는데 사람이 있으니까 같이 하는 거야.
어. 아, 있으니까 그지?
있으니까.
<laughs> 이거, 이거 가구에 상, 상처 안 나게 좀 조심하게.
아유, 걱정하지 마십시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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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걸 그렇게 가볍게 들어?
아,
<laughs> 야, 누가 보면 그냥 귤 박스 하나 드는 줄 알겠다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뭐야? <laughs> 옆으로.
도전, 도전.
세워, 세워, 세워. 이렇게 세워. 일자로.
그리고 저기서 눕혀가지고 다시 들어서. 아,
아, 혼자도 한다면 혼자 등짐으로 올라가면 편하겠구만.
아이, 되죠, 되죠.
야, 야, 가구 좀 조심하게 이렇게 좀 해줘. <laughs> 나 게시, 게시판에 글 쓸지도 몰라.
어, 이거 뭐야?
<laughs> 조심성이 없다고.
지금 어디 걸렸지?
와, 그래도 힘 좋으니까 거기 올라가네. <laughs> 뭐라 그랬냐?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아, 들린 것 같아.
어. 아니, 내가 이렇게 들 테니까 어, 저쪽으로 기울어지면 받아요.
들린 거. 어.
네.
어. 됐어. 올라가. 어. 그렇지. 내려. 그렇지.
어, 아쿠아가든 한 팀장님 엄청 프로페셔널 하구만.
오라이. 아, 기가 막히죠?
근데 그거 그렇게 자르는데 그렇게 왜 감정 실어서 잘라 그걸?
아, 아, 그렇지 않습니다.
<laughs> 굉장히 좀 세게 자른 것 같은데.
아니, 아니, 살살. 이게 터프하게 잘라야 돼요, 이게.
<laughs> 그지?
네, 그래 멋있어 보이니까.
아, 이제 매니저님이시죠?
아, 매니저님 시원한 캔맥주?
아니요.
소주 있어, 소주. 어때, 어때? 아니, 한 잔씩 해. 시원해. 여기 냉장고 많이 안 열어서. 어?
운, 운전을 해야 돼서. 이제 수평제랑 수평자랑.
자, 그러면은 딸기맛 바닐라 맛.
아, <laughs> 우리 애들도 안 먹는 거 지금.
<laughs> 야야야, 이거 이거 얼을라 그래, 얼을라 그래, 얼을라 그래.
어, 이 정도, 이 정도 감사합니다.
오우, 레이저 왠지 굉장히 있어 보여.
지금 아쿠아가든에서 일한 지 일 년 반?
네, 그 정도 됐어요.
와, 일 년 반 만에 매니저님 되면은 승진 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입니까? 아니면 그냥 평균적인 속도입니까?
어, 빠른 것 같긴 한데.
오, 빠른데 뭐 누구나 열심히 하면.
그쵸, 아쿠아가든에서는 기회가 많습니다.
근데 그렇다고 아쿠아가든 팀장님, 매니저님이 그냥 모르는데 열심히 한다고 될 수 있는 자리는 아니잖아요.
네.
잘 아니까.
근데 여- 열심히 배워야죠. 배우고 열심히 해야죠. 하긴 하는데.
아, 맞다 맞다. 처음에 가서 처음 몇 달 동안은 아쿠아가든의 안시였지?
네, 열심히 열심히 예, 열심히 닦아야 됩니다.
<laughs> 어항만 닦으러, 이끼 닦으러 다니던. 맞아 맞아.
예.
네, 좋습니다.
어, 닦아도. 어.
어떻게 수평이라든지 뭐 이런 게 안정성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시는 거죠?
어, 네.
어, 이제 안전한, 이제 마음 놓고 물 받아도 되는 겁니까?
제가 봤을 때. 네, 이 정도 오차면.
네.
근데 어차피 매트를 근데 집이 워낙 좋으셔가지고요.
예, 예.
네, 수평이 굉장히 잘 맞으세요.
근데 요거 이게
근데 단차가 안 맞는 거는 그거는 제가 도라이버를, 혹시 도라이버 있으십니까?
왠지 <laughs> 더 안 맞게 지금
아닙니다. 아이, 아 역시 나쁜.
지금 자꾸 더 틀어지고 있는 기분인데 이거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차라리 이게 또 이게 내, 내가 할까 그냥 보내고 내가 할까 또 이런 생각이 들면 안 되는데 이거.
아이씨, 짜증나네. 아따 씨.
<laughs> 아니 왜 그거 내도 안 하니까 그걸 올리는 거야?
아, 티났어요?
<laughs> 야, 근데 그거는 앞뒤 그 폭을, 이 가운데 폭의 유격을 맞추는 거지 높낮이를 맞추는 것 같진 않은데.
네. 네. 어제 비슷해졌죠? 얘, 얘, 얘를, 얘, 얘를, 얘를 좀 내려야 되는데, 얘가 좀 내려와야 되는데.
아니야, 아까랑 똑같잖아. 아, 그거 힘으로 누르지 말고. <laughs> 지금 바쁘신데 그냥 가시면 제가 이따 알아서.
아, 네네. 이거 마, 마무리만 하겠습니다.
예, 이런 것도 제가 또 혼자 해도 되니까.
네. 아, 됐습니다. 이제, 이제 완벽해.
이제 완벽해? 진짜? 진짜? 아, 그냥 가라. <laughs>
네. 그래야 될 것 같아. 아니, 이거 또 안 하면은 또.
내가 알아서 할게. 내가 알아서 할게.
네. 아니, 이게 여기가,
아니, 바쁘니까, 바쁘니까.
네, 이게 봐봐요.
아니, 너, 너 자꾸 그러다 이거 나무 상할까 봐 그래.
아니, 나무 안 상해. 그쵸.
야, 더 올라갔잖아. 이 뭐야 이게. 그냥 가. 가.
아닌데? 아씨. 가야겠다.
죽갱 받아.
아, 힘을 너무 많이 썼어 초반에. 가죠.
<laughs>
아니, 문장은 쓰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가지고.
아이, 내가 알아서 할게.
네네.